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꿈과 희망이 넘치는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느 때와는 다른 활기찬 느낌의 아침입니다. 어느 작가가 언급한 것처럼 과거가 현재를 돕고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렸다는 말처럼 이제 모든 이기주의와 차별을 극복하고 온 국민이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으로 국난을 극복하고 하나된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적을 괴롭히고 죽이기 위한 정치 보복은 없어도 불의와 부정과 부패가 다시는 없도록 잘못한 일에 책임이 따라 공의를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함으로 새로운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왜곡된 역사가 바로잡혀 자랑스런 대한민국의 새 역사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위기에 처한 이때 대통령을 중심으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맡은 자리에서 국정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비성경적인 법들이 폐기되게 하셔서 창조 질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자유와 평화는 물론 경제 선순환이 속히 회복되게 하시되 유용한 실용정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경제 성장 그늘 뒤에 있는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을 가지고 이 나라 차별 없이 배운 자나 배우지 못한 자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남성이나 여성이나 젊은 자나 어른이나 지역이나 학력이나 외국 노동자나 서로 통제하고 억누르고 갈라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비록 피곤한 몸으로 일어났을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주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피곤이 아닌 주님의 사랑에 빠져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지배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마음으로 걸어갑니다. 주님 주신 평안한 마음으로 나의 손을 펴서 사람들을 품게 하시고 모든 언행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잠자리에 들며 모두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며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